아, 왜 이렇게 높은 거야? 오! 와, 여기 뭐야, 여기?
우리 아지트야.
와, 이런데 어떻게 찾았냐?
찾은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만든 거야.
아, 직접 만들었다고?
우리가 아니라 내가 만든 거지 씨발.
와, 진짜 쩐다.
이제 빨리 하자.
아, 일단
와우, 저게 다.
와, 이거 네가 직접 다 만든 거야?
아니, 혼자 만든 거 아니라고 몇 번 말해. 근데 찾아보니까 잃어버린 것도 몇 장 있어서. 근데 그건 그냥 하면서 그냥 하면 돼. 어차피 머릿속에 다 있어서.
와, 존나 멋있다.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어떻게 하는 건데?
어, 일단 이건 뭐 보드게임이나 컴퓨터 게임 같은 게 아니라 우리들의 상상으로 하는 게임이야.
상상?
오.
그러니까 너희들이 몰입을 하면 할수록 재밌어지는 그런 구조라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건데?
뭘?
몰입!
아니, 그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무튼 이제 시작할 건데 그 작년에 만든 거라 좀 유치할 수도 있다는 거.
아, 하나도 안 유치하니까 빨리 시작해줘. 나 씨발 너무 기대돼.
맞아 맞아. 이런 거 태어나서 처음이야.
일단 그럼 클래스부터 골라야 되는데 클래스는 총 마흔여섯 가지인데 그중에 어 그중에 초보자한테 추천하는 건 전사, 도적, 마법사 세 가지야.
마흔여섯 가지?
그럼 나는 전사.
오케이, 서준이는 전사.
아, 그럼 나는 마법사. 마법 쓰고 싶어.
오케이, 도윤이는 마법사.
그럼 나는 도적.
로봇은 도적.
씨발, 그럼 나는
아, 겹치면 안 되는 거야.
어, 뭐 겹쳐도 상관없긴 한데 어차피 이 차 전직에서 갈리긴 해서. 근데 웬만하면 안 겹치는 게 낫긴 하지. 어, 그러면 혁이한테 딱 맞는 직업이 있긴 한데.
어, 뭔데?
장애인이라는 클래스인데.
엥? 장애인?
어, 초반엔 좀 약하긴 한데 중후반부터 기계공학이랑 마법 부여 배우고 나면 진짜 후반에는 진짜 혼자 다 쓸고 다님. 아무튼 좋아. 초반에만 좀 약하지.
판타지 세계에서까지 장애인인 게 좀 그렇긴 한데 뭐 좋다고 하니까 알았어, 장애인 할게.
오케이, 혁이는 장애인. 오케이, 직업은 이제 됐고.
아, 또 뭐 할 게 있어? 빨리 시작하고 싶은데.
뭐 초반 장비랑 스탯이랑은 그냥 기본으로 할게. 어차피 오늘만 체험하는 그런 느낌이니까.
아니 왜? 계속 할 수도 있지.
인정.
음, 아무튼 그럼 이제 다들 눈 감아.
눈을 감으라고?
말했잖아, 이 게임은 우리들이 상상으로 하는 거라고.
아, 알겠어. 눈 감았어.
나도 감았어.
나도.
너는 왜 안 감어?
눈 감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면 상상이 훨씬 잘 될 거 아니야.
하다가 잠들면 어떡해?
아, 그럴 일 없으니까 빨리 눈 감어.
눈 감았어. 아무것도 안 보여.
당연히 아무것도 안 보이지. 눈 감았으니까.
이제 어떡해?
너희들 진짜 웃지 마. 웃으면 진짜 바로 그만한다.
아, 알았어, 알았다고.
아, 알았다고 몇 번을 말해.
<clears throat> 그라니엘 전기에 참여하신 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라니엘 전기의 이 대 지엠 윤지웅입니다. 그라니엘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모든 것들이 실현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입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의 상상력을 십 분 발휘해서 눈앞에 맞닥뜨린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이 아름답고 치명적인 그라니엘 대륙을 탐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볼을 간지럽히는 산들바람에 낮잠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바람이 잔디와 나무를 스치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오, 오, 진짜 들린다.
와, 와, 진짜 들려.
이거 원래 들리는 소린데. 여기 숲이잖아.
여러분들의 눈앞에는 뭉게구름이 피어있는 파란 하늘과 끝없이 이어진 푸른 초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오, 뭐가 보인다.
나도, 나도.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와 함께 시냇물이 졸졸졸 흐르는 소리도 들려옵니다. 그 옆엔 물레방아가 있는 작은 오두막도 하나 있네요.
와, 물소리야. 여기 물은 진짜 없잖아.
오, 오, 새소리도 들려.
숲에 온 거 아니야?
저 멀리 하얀 눈에 뒤덮인 설산도 보입니다.
오, 설산이다.
와, 진짜야. 엄청 높아.
아니, 뭐가 보인다는 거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듬성듬성 자라있는 나무들과 형형색색 피어있는 꽃들 사이로 작은 오솔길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쭉 따라가자 그라니엘 대륙에서 가장 크고 번성한 왕국 시그니에르 성이 웅장한 자태를 뽐내며 우뚝 서 있습니다.
와, 진짜, 진짜로 보인다.
와, 씨발. 와, 미쳤다, 진짜.
모험가 여러분, 다시 한번 소개드립니다. 여기는 모험가 낭만의 땅 그라니엘 대륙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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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진짜 보인다! 씨발! 개쩐다!